물 바람 자연 번개 불 스피너 돌아 돌아 스피너 불 지켜줄게 난 너의 버디가드 미디엄 파이어 카봇크루 출동 뻥뻥뻥 앵그리 펑 Fire attack defense mode Oh please 유니크루저 우리는 헬로 카봇 유니버스.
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시계를 돌려봐요. 헬로 헬로 카봇 카봇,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헬로 헬로 카봇 카봇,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 무슨 일이 생길 때면
Hello
언제든지 불러봐요.
Hello
나쁜 악당 물리치는 헬로 헬로 카봇 카봇.
Hello
내 이름은 차탄. 온 가족이 인삼을 돌보는 날. 외할아버지와 친할머니가 싸우셔서 걱정이었지. 게다가 나쁜 아저씨의 도둑질까지. 카봇과 함께 가족의 평화를 지키러 출동! 누가 뭐래도 우린 한 가족이라고. 카봇, 오늘도 고마워. 카네이션을 찾아줘. 우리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부모님께 뭘 해드릴지 한번 발표해볼까?
전 영상 편지를 만들어서 부모님 휴대폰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laughs> 전 향수를 선물하려고요.
향수 살 돈은 있어?
당연히 없지. 그래서 엄마한테 선물 사게 용돈 달라고 할 거야.
아, 그럴 것 같더라.
저는 부모님께 집안일 쿠폰을 드릴 거예요. 청소 쿠폰, 설거지 쿠폰, 심부름 쿠폰, 안마 쿠폰, 그리고 구두 닦기 쿠폰까지.
와, 그렇게나 일을 많이 하려고?
뭐 한꺼번에 드릴 건 아니고요. 엄마랑 아빠가 용돈을 주시거나 맛있는 거 사주실 때마다 한 장씩 드리려고요. 오는 게 있어야 가는 게 있죠. 부모와 자식 사이에도 계산은 확실히 하라고 말씀하셨거든요. <laughs>
이럴 때는 부모님 말씀 참 잘 듣는구나. 타니는? 전 아직 생각 못했어요. 뭘 해드려야 기뻐하실지 몰라서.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좀 더 생각해보고. 카네이션 달아드리는 것도 잊지 않도록 해.
네!
다 됐다. 엄마한테 달아드릴 카네이션 완성!
형님, 그건 누가 봐도 해바라기잖아요. 응? 카네이션은 이렇게 생겨야죠.
아, 오빠, 그건 튤립이잖아. 카네이션은 이거지.
응?
그건 장미지, 장미.
그, 아, 그런가?
음. 봐라, 이게 바로
코스모스.
코스모스.
차라리 제가 카네이션을 훔쳐오는 게 낫겠어요.
진작 그럴 것이지. 비라인, 네가 수고 좀... 어? 잠깐만. 만약에 우리가 카네이션을 전부 훔쳐오면 사람들이 부모님께 카네이션을 못 드리겠지?
어버이날을 망치고
모두를 불효자로 만드는 거지.
당신 오늘 타니가 일찍 들어오라고 한 거 기억하지?
아, 물론이지. 타니가 처음으로 어버이날을 준비했다는데 어떻게 잊겠어.
그럼 늦지 말고 이따 저녁에 봐.
오늘 기분이 엄청 좋으신 것 같네요.
<laughs> 좋지. 자식이 부모를 기쁘게 해주겠다는데 싫다는 부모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하긴 그러네요. <laughs> 우리 카네이션부터 살까?
좋아.
어서 가자.
네? 카네이션이 없다고요?
아이, 미안해요. 오늘 오기로 한 카네이션이 갑자기 사라졌다고 연락을 받아서요.
시민의 안전과 행복을 지키는 경찰입니다. 네? 카네이션 도둑이요?
네? 팔려고 갖다 놓은 카네이션이 죄다 사라졌다고요? 배달하려고 트럭에 실어놓은 카네이션도요?
카네이션 도난 사건이 일어났다고요?
네, 방금 신고를 받았습니다.
다른 때라면 몰라도 내일이 어버이날인데 카네이션이 없어서야 되겠습니까? 무슨 수를 써서라도 오늘 안에 카네이션 도둑도 잡고 카네이션을 찾아오세요. 못 찾으면 오늘 집에 못 들어가는 겁니다.
어? 네? 아휴, 타니가 일찍 들어오라고 했는데.
세상에, 열 군데나 돌아다녔는데 카네이션이 없다는 게 말이 돼?
어쩔 수 없지 뭐. 색종이로 만들어드리는 수밖에.
응? 응? 엄마, 네? 아빠 오늘 못 들어오실지도 모른다고요? 카네이션 도둑 때문에요?
카네이션 도둑?
어? 어쩐지 그래서 카네이션이 모조리 사라진 거구나.
그렇다면...
어? 어, 타나, 어디가?
카네이션 도둑 잡으러!
뭐?
헬로 카봇!
나는 프테라드롭쿵. 오늘은 어인일로 불렀소이까?
내일이 어버이날인데 도둑이 카네이션을 몽땅 훔쳐갔어.
왜이야? 어버이날에 카네이션을? 고이 안 지고 내가 그 도둑을 잡아다 단단히 버릇을 고쳐주겠소이다. 어서 타시오. 물러거라! 프테라드롭쿵 나가신다!
현재 도시 곳곳에서는 카네이션 도난 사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카네이션 농가에서는 카네이션을 도둑맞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지은 기자였습니다.
아니, 얼마나 칠칠치 못하면 꽃을 도둑 맞아? 음, 저건 꽃에 대한 정성이 부족한 거야. 음, 안 그냐, 꽃들아? 내 말이 맞지? 음, 음, 음. 너희는 도둑 맞지 말고 내일 어버이날에 부모님들 가슴에 붙어서 하루 종일 기쁘게 해드려라. <laughs> 에? 에? 여기 있던 카네이션 어디 갔어? 어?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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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경찰이죠? 저도 당했슈. 저도 카네이션 도둑 맞았다고요.
앞에 가는 카네이션 도둑 거기 서라!
트럭봇 빨리 따돌려.
예? 웬 거울? 야, 야, 그러지 마! 아, 예, 예.
잘했어, 트럭봇. 형님, 또 카네이션 훔쳐왔어요.
오빠, 너무 많이 훔쳐온 거 아니야?
어... 하기는 어버이날 지나면 이거 다 쓰레기인데.
음.
그건
어?
어?
우리가 해결해 주겠소.
정말로? 어떻게? 어?
어?
너희들은 깡통 로봇과 그 꼬마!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내일이 어버이날인데 카네이션을 훔치다니! 당장 돌려줘요!
알았어, 돌려줄게. 대신 어버이날 지나고 나서? 어버이날은 일단 망치고 봐야지.
이 사람들은 말로 해서는 안 되겠소. 알카봇 출동이요. 알카봇 오쿵!
<laughs> 나는 랩터쿵! 나 잡아봐라! 나는 철벽장갑 안킬로쿵!
<laughs> 난 말이지, 아르케쿵 말이 좀 마라. <laughs>
알카봇들, 저들을 혼내주시오.
다들 꼼짝 마! 한 발짝이라도 움직이면 꽃들을 없애버릴 거야! <laughs>
으아!
이럴 수가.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소이다.
이 치사한 아저씨들.
자, 열 센다. 그 전에 돌아가. 하나, 둘,
아무래도 오늘은 힘들겠는데. 잠깐, 그 방법이 있었지?
여섯,
어머, 쟤 왜 저래? 어디 가는 거야?
헬로 카봇! 아, 스테쿵, 피노쿵, 나 좀 도와줘!
그런 거라면 문제없어. 스테쿵, 투명해져라.
여덟, 아홉. 어라? 아홉인데도 안 가? 그러면 아홉에 반, 아홉에 반에 반. 아우, 안 되겠다. 열, 아우, 야, 야, 아우.
에?
오빠, 형님! 트럭 꽃을 태워버려!
돌처럼 굳어져라! 지금이야! 공격해!
비격천무의 파!
안 돼!
알카봇들, 이제 마음 놓고 저들을 혼내주시오.
음, 가자!
예. 우후!
후추 후추 겨자가루!
에?
그냥 못 보내지. 우주파 한 번, 두 번, 세 번!
받아라, 방울방울! 방울방울!
형님, 다리 잡지 마요. 저까지 떨어져요. 아, 치사한 녀석, 너 혼자 살겠다고? 절대로 못 놔. 지옥까지 끌고 갈 거야.
<laughs> 알카봇 프테라드롭쿵 최고! 최고! <laughs> 여보세요? 경찰서죠? 여기 도둑들이 훔쳐간 카네이션이 다 있는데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아유, 아유, 카네이션 다 돌려주느라고 밥도 못 먹었네.
아빠!
응? <laughs>
자, 형사님, 차탄이 드릴 게 있대요.
어? 응? 어? 어? <laughs> 응?
이건 저랑 바둑이 거.
응? 응? <laughs>
아빠, 저를 낳아주고 키워주셔서 고맙습니다.
와, 우리 탄이가 이렇게 카네이션도 달아주고 이 녀석이 언제 이렇게 컸어?
어서들 들어와요.
응? 자, 다들 들어가자. <laughs>
어? 바둑아, 왜 그래? 또 어디 아파? 아, 바둑이가 갑자기 엄마가 보고 싶다네. 사실 바둑이 엄마는 나도 모르는데. 아하, 우리가 직접 과거로 가보면 되겠구나. 에? 저기 웬 고양이들이지? 설마 바둑이 엄마가 고양이? 카봇과 함께 엄마를 찾아 출동이다. 헬로 카봇 다음 이야기, 고양이 엄마. 다음 화도 다 같이 헬로 카봇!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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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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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안녕. 카봇.